네, 우리 노무현 대통령도 또 문재인 대통령도 김대중 대통령도 청년일 때 정치를 시작하셨고 청춘의 그 격동의 시간들을 대한민국 정치와 함께 보내신 분들의 영상을 보니까 마음이 새롭네요. 제가 청년이었을 때는 청년 학도 이런 말을 많이 썼는데 요즘은 이 청년이라는 말로 우리 청년들에게 용기를 주기도 하지만 청년들에게 짐을 참 많이 지우는 것 같아요. 청년이 미래다. 청년에게 대한민국의 앞날이 달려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동의하십니까? 네, 동의는 하시죠. 틀린 말은 아니니까. 그러면 미래를 헤치고 나갈 기회를 주셔야죠. 그리고 미래를 헤치고 나갈 수 있는 그것들을 마련해 줘야 하는데 청년이 안고 있는 문제는 모두 대한민국의 미래와 또 앞으로 우리 사회가 짊어지고 나가야 될 문제를 다 체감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우리 사회의 동력이 되고 있지 못한 게 지금 청년들의 저는 가장 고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의 고민도 많을 것이고요. 또 이 청년의 시기가 지나고 나면 또 다른 고민들에 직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청년인 이 시기를 여러분들이 민주당의 청년으로서 민주당의 아주 큰 목소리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당이 어려울 때 그리고 당이 또 새로운 길을 만들어갈 때 청년들은 눈치 보지 말고 자기 소신껏 당을 향해서 그리고 당에 정치하고 있는 선배들을 향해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꿋꿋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선배들이 비난을 하기도 하고 야단을 치기도 하고 눈치를 주기도 할 것입니다. 하지만 그 원래 다 그렇습니다. 예. 그 어른이 되면 늘 후배들의 그런 것들이 불안불안해 보입니다. 자기가 청년이었을 때는 새까맣게 있고 그래서 그런 것 개의치 마시고 여러분들은 소신 있게 모든 영역에서 민주당 안에서 청년의 목소리가 죽지 않도록 청년의 목소리를 내어주시기를 바라고요. 우리 전용기 전국 청년위원장님이 직책이 뭔지 아십니까? 죄송합니다. 제 농담이 썰렁한 겁니다. 직책이 대통령입니다. 예, 대통령 전용기를 늘 대통령 전용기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 청년위원장님이 전국의 우리 청년위원들에게 힘을 주고 또 우리 청년위원들과 함께 민주당의 새로운 청년 정치를 만들어 갈 거라 생각하고요. 내년에 또 의미 있는 도전을 지역에 준비하고 계시거든요. 우리 전용기 위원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부산까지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우리가 상설위원회 발대식 하는데 다른 지역에서 이렇게 많이 오신 위원회가 처음입니다. 역시 청년들이 의리가 넘치는 것 같아요. 우리 세종, 경기, 또 전남, 네, 대구, 경북, 네, 우리 또 전국 부위원장님까지 많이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드리고요. 우리 선배님들 늘 청년을 도와준다가 아니라 청년과 함께 정치를 한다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고, 우리 정영문 위원장님 할 일이 많습니다. 우리 선출직 청년 의원들 말고 우리 많은 청년 당원들이 청년위원회 활동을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장을 만들어 주시고 함께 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 주시면 시당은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역위원장님들도 많이 와주셨는데요. 그 기대만큼 앞으로 청년들의 활약과 역할들을 기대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